오유진 씨, 하동근 씨와 함께 신나게 고고! 이 중에 오늘 이 포즈의 주인공이죠. 눈을 살짝 이렇게 이렇게 깔면서 이렇게, 예. 이분 포즈도 포즈지만 지난주엔 눈부신 미모 요정이었습니다. 좋아도 너무 좋은 강혜연 씨의 신곡 만나보시고요. 얼른 들어오셔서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꾹, 꾹, 꾹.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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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떼지 마시고 이분들에게도 꾹꾹 눌러주세요. 혹시 지금 머리가 복잡하신 분들은 생각을 멈추고 운동을 하세요. 몸이 고단해지면 고민이 뭡니까? 눕자마자 막 그냥 잠들어 버리실 겁니다. 안 그래도 복잡한 세상 몸 튼튼 마음 튼튼 살자고요. 아시겠죠? 꽃향기보다 진한 명곡의 향기에 같이 취해보시죠. 아우 취해.